오른쪽 그림에서 점 O는 삼각형 ABC의 외심일 때 x의 크기를 구하는 거지. 자, 여기서 3x 플러스 4x 플러스 2x는 몇 도가 나와야 돼? 90도가 나와야 돼. 왜냐하면 여기서 외심이니까 OA의 길이랑 OB의 길이랑 OC의 길이가 어때? 다 같게 되겠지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각은 3x, 그 다음에 이 각은 4x, 이 각은 2x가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다 더하면 180도가 되니까 하나씩만 더해주게 되면 90도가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정리하면 3x 플러스 4x 플러스 2x가 180도가 되는 거니까 다 더해주면 9x는 180도. 따라서 x는 몇이 되는 거야? 20이 되는 거지? 아, 90도가 되겠지, 여기서. 90도, 그러면 여기도 90도. 그러면 x는 몇 도가 돼? 10도가 되는 거지. 다 더해서 180이니까 하나씩 더해주면 90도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정답은 3번.